다시 찾아온 SHIFT Verse 채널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차량은 바로 전설이 부활한 느낌 2026 테슬라 로드스터 픽업입니다. 단순한 스포츠카가 아닌 상상 그 이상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미래형 픽업으로 돌아왔습니다. 2026 로드스터 픽업을 처음 보면 정말 픽업이야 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유려한 라인, 낮은 차체, 그리고 공기역학을 고려한 디자인은 슈퍼카 그 자체입니다. 하지만 후방으로 시선을 돌리는 순간 적재함이 존재감을 드러내며 이 차가 단지 빠르기만 한 모델이 아니라는 걸 알려줍니다. 테슬라는 이번 모델을 통해 실용성과 퍼포먼스는 공존할 수 있다 는 메시지를 강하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퍼포먼스는 정말 놀라울 정도입니다. 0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1.9초. 기존 로드스터의 속도도 어마어마했지만 픽업이라는 한계를 뚫고 다시 한번 경이로운 가속력을 보여줍니다. Tri 모터 시스템으로 뒷바퀴와 앞바퀴를 완벽하게 제어하며 어떠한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이 차는 단순한 픽업이 아닌 스포츠카의 피를 이어받은 괴물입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이 모든 성능을 유지하면서도 약 1000km 위 주행거리를 자랑한다는 점입니다. 테슬라의 새로운 고밀도 배터리 기술이 적용되었고 초고속 충전 시스템 덕분에 짧은 시간 내에 에너지를 다시 채울 수 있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인테리어는 그야말로 미래적입니다. 미니멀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실내는 완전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운전석에 앉으면 중앙에 위치한 곡면 디스플레이가 운전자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스마트 HUD 시스템과 음성인식 기반의 AI assistant가 탑재되어 모든 컨트롤이 손끝과 말 한마디로 가능합니다. 실내 공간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스포츠카의 라인을 유지하면서도 넉넉한 실내와 넓은 적재 공간, 그리고 시트 접이 기능까지 갖추어 실생활에서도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전동식 적재함 커버와 하단에 숨겨진 추가 수납 공간은 캠핑이나 레저 활동에서도 진가를 발휘합니다. 자율주행 기술 역시 한층 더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FSD 버전 12가 적용되며 복잡한 도심 속에서도 부드럽고 안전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특히 픽업 특유의 넓은 시야각과 첨단 센서 기술이 조합되면서 주차나 후진 시에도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트레일러 견인 능력도 뛰어나 무거운 짐을 싣고도 안정적으로 운행이 가능합니다. 소음 차단도 매우 인상적입니다. 전기차 특유의 정숙함에 고급 방음 소재를 더해 고속 주행 중에도 마치 조용한 스튜디오 안에 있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 또한 조절 가능하여 노면 상태에 따라 부드러운 승차감 혹은 스포티한 반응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2026 로드스터 픽업은 디자인, 성능, 실용성, 그리고 기술력까지 모든 면에서 완벽에 가깝습니다.
특히 픽업이라는 장르 전례 없는 속도와 스타일을 더하면서 새로운 시장을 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상징적인 스포츠 로드스터와 일상의 유틸리티 픽업이 결합되며 지금까지 존재하지 않던 새로운 카테고리를 만들어낸 것이죠. 가격대는 다소 높게 책정되어 있지만 제공하는 가치와 경험을 생각하면 충분히 납득할 만합니다. 무엇보다 이 차량을 타는 순간 느껴지는 감성과 자신감은 다른 어떤 차량에서도 쉽게 찾을 수 없습니다. 자동차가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닌 자신을 표현하는 하나의 방식이라면 로드스터 픽업은 그 정점을 보여주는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 이 차는 단지 빠르고 멋진 픽업이 아닙니다. 테슬라가 기술, 디자인, 환경, 그리고 라이프스타일을 하나로 융합한 결과물입니다. 당신이 새로운 모빌리티 경험을 원한다면 이 차는 그에 대한 완벽한 답이 될 것입니다. SHIFT Verse에서 오늘 소개한 2026 테슬라 로드스터 픽업, 정말 새로운 시대의 아이콘이라 불릴 만합니다.